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여러분, 저기, 요즘에 그 대선 테마주가 좀 많이 움직이죠? 네, 써니전자도 상한가를 치고, 네, 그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그 대선 테마주나 이런 테마주 있잖아요. 쉽게 해서 테마주. 네, 뭐, 뭐, 사스 관련주라든가 지금 뭐 그런 게 또 꿈틀거릴 것 같은데, 그런 관련주를, 네, 접근을 해가지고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은, 아, 자신 있는 분들은 수익을 내셔도 좋습니다. 네, 저는 급등주, 아, 올라타가지고, 네, 수익을 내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능력 있으신 분들은, 네, 그런 걸 하셔도 좋습니다. 리딩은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요. 왜냐면은 워낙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아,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좀 부담이 가거든요. 네, 안심 종목도 아니고 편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먹으면 많이 먹고, 네, 손실 보면 또 많이 손실 보고 하는 그런, 아, 투자는, 음, 아, 유튜브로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네. 개중에 버는 사람이 있어요. 버는 사람도 있고 또 손실 보는 사람도 많이 손실 보고 하기 때문에 편안한 주식 투자가 되지를 못합니다. 그런 거는. 그러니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각자 알아서, 네, 알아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왜 그런 거를 얘기를 안 해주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그런 거는 복골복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 할 수가 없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그런 종목은 들어가가지고, 네, 수익이 나면 좋지만 만약에 손실 보면은, 네, 거의 회복 불능입니다. 거의 회복 불능이에요. 오랜 기간을 기다려야 되든지 아니면 그냥 손실 보고 매도를 해야 됩니다. 네, 추가 매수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아, 좀 투자라기보다는, 아, 뭐라 할까, 그런 거는 좀 투기라고 봐야죠. 투기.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여기에서는 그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은 해도 좋아요. 나는 그거 하면 돈 번다 하는 사람은 해야죠. 돈 벌면 해야죠. 네. 아, 저는 이제, 음, 예전에는 가끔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신경 쓸 시간도 없고, 네, 하려면은 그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접근 들어갈 때가 있어요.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들어가야 될 종목을 찾아야 되고, 예, 그런 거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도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네, 그런 거 안 해도 수익이 많이 나고 있으니까, 아, 접근을 안 합니다. 네, 오늘 종목 상담 많이 안 들어왔네요. 네 종목 들어왔는데, 네, 종목 상담 네 종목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리딩을 확실히 바꾸고 하고 싶은 분들, 네, 연락이 몇 분 왔거든요. 네, 혹시 또 있으시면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매수 금액과 매도 금액, 네, 포트폴리오를 확실하게 짜주니까요. 한번 문의해서 해보실, 해보실 의향 있으신 분들은 네, 카톡으로 문의를 하세요. 네, 먼저 SK바이오랜드, 네, SK바이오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SK바이오랜드는 코스닥의 네, 업종이 화학이네요. 화학. 화학 중형주입니다. 중형주. 차트를 보니까 지금 급상승을 했죠. 네, 두 번 상한가를 쳐가지고, 네, 지금 중간 정도에서 지금, 네, 중간 정도에서 가격 조정을, 네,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아, 만 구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이만 이천 원 찍고 음봉이 나왔죠. 약간 음봉이 나왔어요. 근데 거래량이 좀 살아 있습니다. 거래량이. 거래량이 살아 있어요. 거래량이 살아 있고 차트가 지금, 음, 살아 있기 때문에 다시, 네, 만 구천, 만 구천 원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다시 내려올 수가 있고 내려왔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만 구천 원까지. 아, 그러니까 지금은 접근하면 안 되죠. 네. 분석만 해달라고 했, 했네요. 분석만 접근해야 되는지. 지금은 접근할 시기가 아니고 만 구천 원 초반대 오면은 네, 일 차 접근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이만 원 초반대, 네, 이만 원 초반대 오면 일 차 접근, 일 차 접근이 가능하네요. 차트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상태는 어떤가? 네, 재무상태 좋네요. 배당도 많이 하는 회사고 이익도 많이 나고, 네, 아주 좋습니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나무랄 데가 없는데 많이 올라갔죠? 저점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월봉을 보면은 사천 원대부터 계속 올라가가지고 사만 원 찍고 사만 원 찍고 한번 쫙 내려왔네요. 만 원까지. 만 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이제 재차 올라가고 있는데, 아, 이 회사는 회사 가치는 이제 만 원짜리인데 제가 볼 때 만 원짜리 정도 되는데 이익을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따지면은 네, 그 만 원 이상 된다고 봐야죠. 이익을 많이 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전고점 사만 원까지, 네, 사만 원까지 장이 좋으면 언젠가, 언젠가도 터, 터치, 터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봐야죠. 지금 거래량이 살아있기 때문에 전고점 네, 이만 오천 원, 육천 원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할 것 같습니다. 터치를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다시 빠지고, 네, 만 구천 원이나 이만 원 초반대까지 빠지고 다시 올라갈런지 또 여기서 바로 또 올라갈런지는 그건 네, 지나봐야 합니다. 네. 그렇지만 한번 터치는 할 것 같네요. 워낙 지금 거래량이 살아있고 하기 때문에 추세도 상승 추세로 바뀌었고, 그래서 이만 오천 원, 육천 원을 터치는 할 거는 같은데, 네, 조정을 하고 이제 터치를 할 것인지 만 구천 원이나 이만 원까지 조정하고 터치할 것인지 그거는 이제 봐야 하는데, 이 기간 지금 가격 조정이 지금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됐죠. 이게 보통 이 정도 올라가면은 음, 보통 한 달에서 석 달 정도 조정을 하거든요. 많이 지금 삼 개월까지 조정을 합니다. 보통 삼 개월까지. 그러니까 그 기간을 가늠하기가 좀 쉽지는 않죠. 네, 주식마다 틀려요. 어떤 거는 한 달 만에 올라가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한 삼 개월 정도 조정하다가 올라갑니다. 삼 개월 정도. 근데 보통 두 달 이상은 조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두 달 이상은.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해가지고, 음, 매수를, 매수할 생각이 있으시면 그렇게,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네요. SK바이오랜드. 다음에 네오오토. 네, 네오오토는 제 관심 종목에 있는 안심 종목에 있었는데, 아, 이 종목은 이제 사천 원대, 이천십팔 년도에 사천 원대부터 봤던 종목인데, 한 육천 원까지는 올라가더라고요. 보면은. 오래 보유하면 한 번, 두 번 올라갔죠? 두 번 육천 원까지 올라가고 지금 다시 좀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또 보유하면 육천 원까지 가겠죠. 근데 이제 이게 내일 모레 튀고 올라갈지, 지금 육천 원까지 올라간 게 사 개월 만에 올라갔으니까 지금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때는 되긴 됐어요. 네, 때는 됐으니까 매수해가지고 좀 들고 있으면, 지금 거래량이 없어서 그렇지 사실 이런 종목이 잡고 오래 있으면 수익은 줍니다. 예, 더 빠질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안심하게 잡고 그냥 있으면 수익은 주는 종목이니까 네오오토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가 가능하네요. 네오오토. 네, 네오오토도 분석만 해달라고 했네요. 다음에 한솔테크닉스. 네오오토는 뭐 보나 마나예요. 제가 다 봤던 거니까 재무 같은 건 이상 없습니다. 한솔테크닉스는 음, 주봉을 한번 볼까요? 코스피네요. 코스피의 전기전자. 코스닥이 아닙니다. 코스피의 전기전자인데, 네, 권리락을 여기서 좀 했고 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 전고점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네요. 바닥이 육천 원대에서 바닥을 형성하고 지금 상승 중에 있죠. 상승 중에 지금 거의 만 원, 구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아, 회사는 괜찮은 것 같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솔, 한솔홀딩스가 지분을 많이 갖고 있네요. 네, 한솔그룹주니까.
네, 적자 났다, 흑자 났다, 적자 났다. 올해도 흑자가 났네요. 네, 영업이익도 흑자 나고 당기순이익도, 당기순이익은 네, 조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좀 당기순이익도 많이 난 것 같습니다. 흑자가 분기별로 보니까 많이 거의 비슷하게 났네요. 이백삼십억 정도. 네, 회사는 우량하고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크게 뭐 빠질 건 없네요. 아, 매수가가 구천이백 원, 구천이백 원인데 지금 구천 원이죠? 네, 거의 매수가인데, 그, 아, 매수가를 아주 고점에서 잡았네요. 최고점에서 구천이백 원, 거의 최고점에서 잡았습니다. 이때 음봉 났을 때 이때 잡았어야 되는데 팔천이백 원에. 그러면 천 원 지금 이익이 난 거잖아요. 주식은 항상 빠질 때 잡으라겠죠? 어차피 그 주식 잡으려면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닙니다. 빠질 때 잡아야 돼요. 고점에 잡았기 때문에 네, 전고점을 거래량이 터지면서 뚫고 올라가야 네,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비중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아, 비중 이십 퍼센트니까, 아, 이십 퍼센트만 들고 있고, 상승하면, 네, 상승하면은 얼마까지 가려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상승하면은 만 원은 넘어가겠네요. 꾸준히 갖고 있으면. 네, 만 원은 넘어갈 것 같은데, 상황 봐가지고, 네, 상승하면 들고 있고, 하락하면은 이제 추가 매수를 이십 퍼센트니까 추가 매수를 아, 팔천 원 밑에서 하든지 칠천 원대까지 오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겠네요. 추가 매수를 이십 퍼센트만 갖고 있으니까 어정쩡하게 또 팔천 원에서 추가 매수 해가지고 또 칠천 원까지 내려가 버리면 이게 또 손실이 커지니까 추가 매수라는 건 확실히 빠졌을 때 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빠졌을 때. 조금 빠졌을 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빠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하고, 아니면 그냥 있는 거 들고 가면은 네, 수익이 날 거는 같은데, 외국인들은 고점에서 팔았잖아요. 이틀 동안. 개인이 많이 사고 기관은 조금 샀네요. 기관은 고점에 도달하니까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사실 칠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올라가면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이게. 네. 외국인들 일부 매도를 했어요. 너무 고점에 잡았습니다. 그렇게 지, 그렇게 대응을 해주세요. 좀 수익 나면 상황 봐가지고 거래량이 안 터지고 미적미적 거리면 네, 매도를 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가면 네, 그때는 보유를 하고 해야 되고요. 이익, 이익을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네, 권리락을 많이 한 거 보니까 유상증자를 그동안 많이 했나 보네요. 유상증자를. 그렇기 때문에 고점은 육만 원, 칠만 원이지만 여기까지 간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차트만 보고 하면은 그 주식은 그래야 손실 보는 겁니다. 이 회사가 그동안 유상증자를 했는지 뭐 했는지 다 따져봐야 돼요. 네. 그래야 차트만 보고 하면 실패하는 겁니다. 아, 저는 육만 원 했으니까 뭐 이만 원, 삼만 원까지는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네, 한솔테크닉스는 그렇게 네, 대응해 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에 덕산하이메탈. 네, 덕산하이메탈은 몇 년 전에 제가 아는 사람이 이만 원에 샀는데 만 원, 만 원까지 떨어졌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봤던 종목인데 몇 년 됐어요. 이거 꽤 됐네요. 한참 됐네요. 진짜. 맞아, 이천십오 년도 이때쯤 됐을 텐데 만 원 반토막 났다고 누가 사라게 샀다고 하더라고요. 뭐 오만 원까지 간다, 십만 원까지 간다 해가지고 샀는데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만 원까지 떨어졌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문의를 해가지고 제가 무조건 매도를 하라고 했거든요. 이때 매도하고 내가 제가 알려주는 주식 이 종목을 사놔라 했는데 최하 두 배에서 다섯 배, 열 배나 갈 종목이니까 사놔라, 일 년만 갖고 있어봐라 했는데 그 종목이 일곱 배가 갔습니다. 일곱 배가 일 년 뒤에. 예, 그렇게 많이 갔어요. 근데 이거는 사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칠천 원이네요. 지금 이 종목을 만약에 그 사람이 안 팔고 지금까지 갖고 있었으면 지금까지 더 손실 보고 시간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오 년을 허비를 한 겁니다. 오 년 동안 허비를 하고 더 손실 보고 있고, 제가 알려주는 종목을 만약에 샀으면 그 사람이 대박을 난 거죠. 불과 일 년 만에. 네. 그래가지고 그 종목이 일곱 배 갔을 때 제가 그 사람한테 갔었어요. 그 종목 사서 돈 좀 벌었냐고. 그 사람 말 안 샀답니다. 안 샀대요, 그걸. 그러니까 제가 제 말을 귀담아 들어 아는 거죠, 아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네가 뭐를 아느냐 이렇게 이제 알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주식은 잘 보니까 믿고 사나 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안 샀대요. 그때 이제 두 종목을 알려줬거든요. 한 종목이 아니라 두 종목을 알려줬는데 한 종목은 최하 두세 배 가고 한 종목은 다섯 배에서 열 배 간다 이렇게 얘기해줬는데 두 종목 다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한 종목은 그때 한 세 배인가 네 배 가고 한 종목이 일곱 배인가 여덟 배 갔습니다. 네. 두 개 다 가니까 그 사람이 저를 굉장히 반기면서 한 번만 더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저, 그걸 그래가지고 제가 안 된다고, 그 쉽게 얘기 알려주는 게 아니다. 응? 지적재산도 그게 <laughs> 재산이기 때문에 내 사무실에서 물어보면은 진짜 돈 받고 알려주는 거라고, 그냥 알려주는 게 아니라고 그랬더니 사장사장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또 세 종목을 알려주고 왔는데 한 종목 알려달라고 하는 거 제가 세 개를 알려주고 왔어요. 근데 한 종목이 바로 사고 한, 한 달도 안 됐어요. 보름 정도 됐나? 근데 점으로 날라갔습니다. 한 세 번인가 네 번 날라갔어요. 점으로. 그게. 그래 거기서 돈 조금 벌었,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고맙다고, 네, 용돈을 조금 주고 갔는데 그런 적도 있습니다. 덕산하이메탈. 네, 이 종목을 보니까 네, 옛날 생각이 나네요. 덕산하이메탈. 칠천육백칠십육 원에 삼십 퍼센트 샀다고 했네요. 칠천육백칠십육 원. 그러면 지금 이익이 났네요. 현재 이익이 났어요.
칠천육백 원이면 이것도 고점에 들어갔네요. 예, 고점에 들어갔죠? 네, 밑에 오천 원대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눌림목 줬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고점에 들어갔어요. 고점에 들어갔는데도 지금 수익이 난 상태입니다. 예, 이 주식은 그 회사 가치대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네, 그러니까 아, 덕산하이메탈 어떻게 움직이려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회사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보다. 네, 많이 좋아졌어요, 회사가. 적자 많이 나고 그랬었는데 흑자로 돌아서고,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앞으로 올라가겠네요. 올라가겠어요. 네, 일단 목표가를 구천 원, 네, 한 구천 원까지 두고, 어, 외국인이 삼 일 연장 산 걸 그냥 하루 만에 다 팔아버렸네요, 오만 주를. 근데 기관이 받았어요, 이거를. 기관이. 개인이 받은 게 아니라. 외국인 여기에 사가지고 육천육백 원대 사가지고 칠천칠백 원대 천 원 먹고 다 매도를 해버렸어요, 외국인이. 외국인들 단타 많이 해요. 천 원이면 상당한 거잖아요. 이게 오만 주면은 만 주당 천만 원이니까 오천만 원 먹고 매도한 겁니다. 네. 덕산하이메탈은, 음, 지부, 아, 비중이 삼십 퍼센트네요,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는, 아, 추가 매수는 하지 말고, 추가 매수는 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말고, 아, 만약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돼요. 빠지면은 육천 원대 초반 오면 추가 매수가 가능하네요. 물론 오천 원대까지는 오지 않을 것 같은데, 오지 않고 다시 육천 원 초반에 오면 추가 매수하고, 아니면 들고 있는 거 그냥 갖고 있다가 한 구천 원 정도 한 단계 더 상승하면은, 아, 상황 봐서 매도하면 되겠네요. 구천 원대. 구천 원대에서 만 원 그 사이가 매물이 엄청 많습니다. 특히 구천 원대에 매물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걸 뚫기가 바로 못 뚫을 것 같아요. 오 년 동안 쌓인 매물이에요, 구천 원대가. 그렇기 때문에 아, 구천 원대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매물벽에 부딪히니까 일단 한번 매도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구천 원 올라가면은 빠질 수도 있어요. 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막 충분히 빠진 다음에 네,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회사는 많이 좋아졌으니까 네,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덕산하이메탈. 네, 주식은 거래량이 이제 없으면 네오오토 마냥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럼 장단점은 다 있어요. 뭐 움직이진 않지만 시간이 해결해 주죠. 시간이. 네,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살아있는 거는 오랜 시간이 안 걸립니다. 이거 덕산하이메탈 거래량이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바로 수익이 나든지 손실을 보든지 합니다. 쇼부가 바로 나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죽은 건 쇼부가 안 나잖아요. 가만히 밑에 있기 때문에 기다리면 결국에 이제 수익이 나는 건데, 그런 종목이 만약 빠졌다 그러면 더 사야죠. 네, 더 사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내 자기 성격에 맞게 하면 돼요. 차분하게 나는 편하게 기다리고 싶다 하면 그런 거 사시고, 나는 바로 슈보 봐야 되겠다 하면 이제 덕산 하이메탈 이런 거 들어가야 되는데, 기왕이면 빠졌을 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주식은 빠질 때 사야겠죠. 이렇게 음봉 나왔을 때, 큰 봉 음봉 나왔을 때 이렇게 이럴 때 겁먹지 말고 들어가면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음봉이 크게 났잖아요. 음봉이 양봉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크게, 크게 음봉 이렇게 쫙 났을 때, 네, 이런 때 과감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수익이 나잖아요. 양봉할 때 이런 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런 때 매도를 해야지. 빠질 때 이런 때 들어가가지고 올라갈 때, 양봉할 때 매도해야 됩니다. 근데 개인들은 이렇게 빠질 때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올라갈 때 들어갑니다. 올라갈 때. 네. 그렇게 하면 수익률이 별로 없어요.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요거 올라봐야 얼마 안 되잖아요. 여기서 잡아야 상당히 크죠, 이게. 네. 그런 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수익이 많이 나요. 천 원 먹을 수 있는 걸 이백 원, 삼백 원 밖에 못 먹잖아요. 꼭대기에 들어가면. 빠지면 또 많이 까먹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만 종목 상담을 마치겠습니다. 네, 좋은 저녁 보내시고, 네, 이음티비였습니다.